유치원 방학인지라 집에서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먹고 있는 저희 집 아이들. 또 비가 계속 와서 밖에 못 나가는 바람에 집에서 크레파스, 물감, 사인펜으로 신나게 미술놀이까지 하고 있는지라 각종 과일즙, 음식물과 물감, 사인펜 등등 얼룩진 옷들이 정말 산처럼 매일매일 쌓이더라고요. 끝이 보이지 않는 세탁전쟁, 애벌빨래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얼룩이 심한 옷은 애벌빨래를 한 후에 세탁하면 더욱 깨끗하게 오래도록 입을 수 있어서 항상 얼룩 제거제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차별화된 자연효소로 지우기 힘든 각종 얼룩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저에게 도움을 주는 1등 공신이 바로 이 마이비 자연품은 얼룩 제거제인데요. EWG 그린 등급 세정 성분이라 안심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애벌빨래하면 뭔가 거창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마이비 자연품은 얼룩 제거제만 있으면 생각보다 간단해져요. 옷감에 분사한 후에 약 5분 정도 있다가 손으로 비벼주고 다른 옷들과 함께 세탁기에 넣어 돌려주기만 하면 끝! 유아옷을 세탁하는 만큼 저는 순하고 맑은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요. 액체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맑죠. 자연유래 성분을 담아 생분해도 97%의 환경을 생각한 유아세제예요. 실제로도 세탁한 후에 옷감을 만지고 잔향을 맡아보면 이건 정말 순한 제품이구나 하는 느낌이 팍팍 들곤 하는데요. 또 올리브 에센스의 기분 좋고 깨끗한 fresh한 향 덕분에 세탁된 옷들을 꺼낼 때면 괜히 저도 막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더라고요. EU 선정 26가지 알러지 유발약 무첨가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였을 뿐 아니라 형광진백제, 인공색소, 파라벤 등의 위해 의심 물질을 첨가하지 않아 안전하기까지 하다는 거. 요즘같이 꿉꿉함이 지속되는 날에는 건조기만한 효자템이 또 없는데요. 세탁을 마친 후 건조기에 세탁물을 돌리고 나면 섬유유연 효과가 떨어지는 듯해서 조금은 속상했었는데 지인의 추천으로 피부에 순한 건조기 섬유유연제를 요즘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거 진짜 신박하더라고요. 비스코스와 펄프를 혼합한 프리미엄 스펀레이스 원단에 섬유유연제 미세 입자를 입힌 방식인데요. 그래서 건조기 사용 시 세탁물에 늘러붙거나 잔여물이 남지 않고 또 반향력 또한 엄청 뛰어나더라고요. 티슈 타입이라 옆면에서 한 장씩 쏙쏙 간편하게 뽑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할 뿐 아니라 건조 후에도 은은하게 베이비 코튼 향이 지속되어서 건조기 때문에 섬유유연 효과를 그동안 제대로 보지 못해 속상했었던 제 마음이 싹 다 풀렸어요.
향균력 99%, 탈취력 99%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고 피부에 순한 건조기 섬유유연제 또한 알러지 유발 성분이 무첨가된 제품이라서 마이비 피부에 순한 건조기 섬유유연제 사용하신 다음에 피부 트러블에 관련된 문제는 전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건조 후에도 섬유가 부드럽고 풍성하고 뽀송하면서도 향기가 좋아 여름철 빨래로 인해 눅눅하고 꿉꿉한 냄새 걱정은 완전 안녕이라는 거. 어떤 분들을 보니 다 쓰고 난 후에도 티슈에 향기가 남아 신발장이나 다용도실 창고에 넣어두고 방향제처럼 사용하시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세탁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생각되시는 분들 계시다면 백전백승으로 이끌어줄 마이비의 SOS 요청해 보시길 바래요.